오늘 삼 분 묵상은 진정한 기도의 응답은 기도자의 변화로 나타난다라는 주제를 갖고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만 들어가리라. Not everyone who said to me, Lord, Lord, will enter the kingdom of the heaven, but only the one who does the will of the my Father who is in heaven. 많은 이들이 기도 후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시고 환경을 변화시켜서 제가 소원하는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나눕니다. 하지만 정작 그 기도자의 성품이나 성격이나 행동은 바뀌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 기도가 응답되었다면 왜 기도자의 모습은 옛사람의 모습 그대로일까요? 과연 진정한 하나님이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그 기도자의 소원하는 바를, 기도하는 바를 들어주신 걸까요? 진정한 응답받은 자의 특징은 순간 세상에서의 유익이나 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변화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만 들어가리라. 입술의 고백, 열정적인 기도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되어 가고 살아가는 것이 기도가 갖고 있는 핵심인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나에게 이루는 과정이지 내 뜻을 이루기 위한 영적인 주문이나 주술이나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나의 예를 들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한나는 엘가나의 와이프였습니다. 아내였습니다. 그러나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브란나라는 후처를 통해서 엘가나는 아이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한나는 처음에는 그 괴로움으로 기도를 합니다. 본처인 나를 무시하는, 그리고 또 엘가나가 첫 아이를 사랑하는 모습에 저는 질투가 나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억울함과 분함을 해소시키려고 기도를 하였지만 기도를 하면서 한나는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만일 아들을 주시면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렇게 말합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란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이것이 바로 처음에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욕망 그리고 분한 마음을 해소하기 위한 기도를 하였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한나가 처음에는 자기의 욕심과 욕망과 분함으로 기도하게 되지만 결국 기도를 통해서 변화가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고, 그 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양육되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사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응답이 어떠한 현상, 또 사람을 보내심, 또 환경이 바뀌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변화가 되었을 때 사람을 만나게 되고 환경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 기도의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과 환경은 수단일 뿐 응답의 본질은 내가 얼마나 그분을 닮아가고 변화되었는가인 것입니다. 기도 후에 삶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직 진정하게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거나 내 뜻을 하나님 뜻으로 오해한 것일 수 있습니다. 기도 후 성령의 열매가 없다면 그 기도는 아직 하나님 앞에서 성숙해지지 않은 것입니다. 기도가 오직 나만의 유익과 나의 삶 속에서만 편리함을 갖게 되었다면 그것은 하나님 뜻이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도의 응답이 아닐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한나처럼 변화되고 그 변화된 마음이 다시 행동으로 나타나야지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한나에게 준비하신, 또 우리에게 준비하신 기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만 천국에 들어가리라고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기도 응답은 나의 변화로부터 시작된다. 즉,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대로 기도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지 기도자를 건너뛰고 사람과 환경만을 통해서 응답하시지는 않는다. 물론 환경과 사람을 통해서 응답하시지만 내가 기도를 통해서 변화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때, 그때 사람과 환경이 기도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진정한 기도의 응답은 내 안에 죄가 떠나고 사랑이 자라고 그, 그 사랑을 우리가 행할 때, 그때 기도의 응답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명심하고 기도할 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축복받고 또 삶 속에서 행하는 그런 자가 될 것입니다.